그 친구는 어디 유씨지?
Only you? 내가 아까 알려줬잖아. 한국의 어를 배우지 않는데 어떻게 너가 한국의 옷에 손을 댈 수가 있겠니? 일하러 왔는데 너는 어쨌든 한국의 어를 이해를 못하고 있잖아 지금. 선생님이 갖고 오시면 되잖아요. 그거부터가 너는 한국의 어를 이해를 못한 거야. 누가 삼겹살 먹는데 비계로 어차피 기름이 많은데 목살 구울 거 아니야? 삼겹살 구울 거 아니야? 삼겹살 깠잖아. 삼겹살 기름지가 많아갖고 가진 것도 많아요. 안 가진 거는 당신뿐이네요. 부산도 점수 없어 너는 오늘. 뜨랑 뺏에 하루 종일 일하다 그냥 갈 것이야.
아니, 사장.
뭐야 이거는? 주인도 못 알아보고. 이게 맞아. 내가 알아서 할게. 아, 나 진짜 알아서 할게. 서울 사람들 뭐 해봤을까니? 안 해봤으니까 뭐 하는 거예요? 아, 이거 안 해도 해야지. 집안일 아무것도 안 해본 사람들. 해본 사람들은 아, 딱 맞는 방향으로 가고 있는디 하는디. 내가 큰아들이요. 다 내가 했어. 다 어린 저 동생들 막둥이들 다 키웠지. 오메 시원한 거. 물놀이 온 아이 같잖아. 벽지를 계속 붙였다 뗐다 붙였다 뗐다 하는 거야. 그래서 그 옆에 사람이 또 뛰야? 손님 진짜 너무 잘 어울리세요. 두상이 확실히 오리엔탈적이세요. 커트모 내가 미리 하라 했잖아. 오 위에다 잘랐잖아. 그거 먼저 아니라고. 갖고 와. 의자를 못 불용장 달라니 그게 어렵나? 아 진짜. 그렇게 하면 카메라 찍겠니? 붙이면서 이렇게 뒤에 얘기해야 될 거야. 아 최대 뭐 어쩌라고. 인생이네 가대. 아 진짜 이거 하는데 오래 걸린다 얘는. 그렇게 하면 우리 얼굴이 가려지잖아. 와, 나 진짜. 야, 다른 음료 돼? 다른 음료 되냐고. 빨리 좀 해봐. 또 다치잖아. 그거 흘리잖아 옆에. 두 개밖에 안 해. 네 개라니까. 야, 포크 줘야지. 손으로 먹냐? 두 번 기다리잖아. 아니 그 장갑 거꾸로 끼지 말고. 야, 빵을 하나 더 줘야 될 거 네 개라니까. 야, 그게 없는데 그거 하는 풀로 차겠냐? 새 거를 갖고 와. 야, 이게 타잖아. 아, 나. 야, 좀 가득 담아줘라. 이 정이 없냐 얘가. 맛있게 드세요. 네, 아유, 안녕하세요. 우리 김대리예요. 우리 아직도 과장님 안 나갔냐? 너 저거 뚜껑 닫고 돌릴래? 아니면 내 뚜껑 열려서 너 돌릴까? 아, 애초에 이거 안 된다 했잖아요. 야, 심지어 이 손이야. 그것도 나 빼고 다 틀렸어 그냥.